느낌들 느껴내보고 다리를 편안하게 포개어 주세요. 각도는 상관없습니다. 그리고는 블럭이나 담요 혹은 베개 위에 오른 팔꿈치를 대고 몸통을 기울여내시고 왼팔을 머리 위쪽에다가 툭 올려놓습니다. 왼쪽 옆구리가 서서히 넓어지면서 왼팔 안쪽에서 느껴지는 자극들을 한번 봅니다. 고개는 자연스럽게 바닥 쪽을 향하셔도 좋고요. 옆구리에서 느껴지는 자극들은 어떤지 느껴보세요. 팔을 올려놓는 것이 조금 힘들다면 굳이 올려놓지 않으셔도 됩니다.